대구 하면 짬뽕, 짬뽕 하면 심뽕. <laughs> 아, 여기 요즘 예쁘다. 그냥 일반 집 같은데. 맛집 찾는 게 흙 속에서 진주 찾는 것보다 더 어렵다. 안녕하세요. 뷰 맛집을 찾아왔습니다. 지금 여기가 어떻게 생겼냐면 요렇게 테이블이 있어요. 테이블. 그리고 여기 실내 안에도 있고 앉을 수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요런 데인데 view가 이렇습니다. 짜잔. 유니짜장 5,000원, 만두 5,000원. 사장님이세요?
네.
근데 왜 짬뽕이 2인분씩 돼요? 1인분 안 되고.
자, 한 개를 볶으면 양이 얼마 안 되니까 여기는 사이에 해버려요.
예. 아. 아, 근데 딴 데는 보통 1, 2분 되잖아요.
여기는 이제 해놨다가 붙이지.
아, 블로그 글 같은 거 찾아보니까 볶음 짬뽕이 맛있다 그래가지고 그걸 시키려 했는데 그거 2인분씩 된다 그래서 지금 이걸 시킨 거거든요.
아, 한번 해드려가?
1인분 돼요?
아니, 내가 특별하게 해드리지.
아, 해주시면 thank you죠. Oh yeah. <laughs> Oh yeah. 야, 울산 인심 좋다. <laughs> 한 주디 하겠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와, 면이 엄청 단단하네요. 탱글탱글. 맛있다. 그 다음에 유니짜장의 장점이, 짜장은 어지간하면 맛있는데 어린이들이 먹기 좋아요. 고기를 잘게 다져서 넣는 게 유니짜장이잖아요. 면이 안 끊겨. 울산은 진짜 고래의 고장이잖아. 면이 고래 힘줄 같아. <laughs> 그 다음에 맨두, 맨두, 군 맨두. 저 만두 참 좋아하는데. 만두 맛있다. 바삭바삭하면서 이 맛이 뭐라고 해야 되지? 아, 보통 군만두를 야끼만두라고 보통 표현을 하죠. 그 말은 일본 말이다. 그래서 쓰지 마라 그런 말을 하는데, 근데 야끼만두 딱 그 단어를 들었을 때 느껴지는 연상되는 느낌 있죠. 그 만두 느낌. 그게 어떤 맛인지 아시잖아요. 딱 그 야끼만두 말 그대로 이 야끼만두 그 느낌입니다. 예. 크게 크게 바삭바삭이 아니고 잘게 잘게 씹을 때마다 씹는 순간순간마다 어바삭 어바삭해요. 원래는 그 볶음 짬뽕 하면 대구에도 야끼우동 있잖아요.
네, 그런 게
예, 그런 느낌의 그걸 생각을 했는데 방금 말씀하신 대로 여기 근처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오셔서 밥 말아 먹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해서 볶음 짬뽕인데 국물이 있게 가격이 1인분으로 하면 8,000원. 한번 먹어봅시다. 그리고 이건 1인분씩 안 돼요. 안 되는데 사장님이 제가 또, 이 좋잖아. <laughs> 서비스로 주셨어. 먹어보라고. <coughs> 아우, 맵네. 이런 맛이구나. 아, 또 방송한다. 지방방송. 아, 여기 옆에가 일산해수욕장입니다. 바람 분다. 면에 양념이 잘 배어 있네요. 확실히 볶은 게 차이가 나네. 이 짬뽕은 약간 단맛이라고 해야 되나? 좀 달달한 느낌도 있네요.
양파를 많이 넣잖아요.
아, 양파를 많이 넣으시구나. 그렇네요.
간혹
양파를 많이 넣어서 단맛이 나는 게 맞네요. 평소에 짬뽕에서는 안 느껴지는 맛이 있네요. 대구 하면 짬뽕? <laughs> 뭐라고? 짬뽕 하면 심뽕? <laughs> 맛이 달라요. 달아요, 달아. 이거 왜 짬뽕이 왜 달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달아요. 찾고 있어요, 찾고 있어. 막 박수 막 이런 집 찾고 있어. 근데 잘 없네. 그러니까 저하고 입맛이 비슷하시면 제일 좋죠. 제가 박수 치는 집만 가시면 되니까. 만두를 유니짜장 소스에 처발처발 해가지고. 여기는요 데이트 코스입니다. 데이트 코스.
그죠? 여기서 소주 한잔 하면 멋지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뷰 맛집, 뷰. 소스 처발처발 해가지고 군만두. 자, 그러면 또 여기서 저는 마무리하고요. 이제 대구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함께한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가겠습니다. 들어가세요.